네, 탑부동산의 이창호입니다. 어, 좋은 상가란 어떤 상가를 말할까요? 제가 생각하는 좋은 상가는요, 안정적으로 배후 세대를 가지고 있으면서 경쟁되는 상가들이 들어올 입지가 제한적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 오늘 제가 상가를 하나 안내해 드릴 건데요. 어, 자세히, 아, 자세한 안내는 전화 주시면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미아동에 위치한 어, 단지 내 상가인데요. 꼭 단지 내 사람들만을 위해서 운영된다기보다는 주변 배후 아파트들이 함께 이용할 수 있는 어, 길목에 위치한 상가라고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많은 상가들이 입점해 있고요. 그 중에서 한 상가, 매매로 나온 상가인데요. 전화 주시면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강북구 우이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뒤쪽으로는 이렇게 북한산 에스케이시티가 위치하고요. 그리고 밑에 보면 두산 위브 트레지움 아파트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변으로 솔샘역과 우이경전철역, 삼양사거리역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어, 상가는요, 여기가 솔샘시장인데요. 솔샘시장 바로 옆에 보시면 위브 테라스파크라고 있습니다. road view로 한번 볼까요? 단지 내 상가라고 하기보다는 그 길목에 위치하는 상가라고 하는 표현이 좀 더 맞을 것 같아요. 위브 트레지움 아파트가 배후로 위치하고 있습니다. 두산 위브 트레지움 아파트 입주민들이 외부로 나가기 위해서는 지하철을 타려면 이렇게 뒤쪽으로 이용해서 솔샘역을 이용하거나 할 수 있지만 버스를 이용한다면 이 삼양동 사거리 쪽까지 내려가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여기 입주한 많은 사람들은 이 길을 이용해서 위브 테라스파크 앞으로 지나가게 되고요. 무엇보다도 주변에 깨끗한 상가가 없습니다. 여기 시장이 있지만 쾌적한 환경은 아니고요. 영상과 사진으로 함께 둘러보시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위치는 한번 둘러보셨습니다. 미아동에 위치한 두산 위브 더 테라스파크 일 층입니다. 지금 보고 있는 곳은 일 층이고요. 일 층 내에 상가 자리가 하나 나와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앞에 상가 앞에 이렇게 야외 데크를 깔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원래는 여기에 데크를 깔 수 없었는데요. 지금은 각 상가별로 자리를 배정해서 각각 상가마다 데크를 이렇게 깔고요. 자, 이 데크 하나가 매출이 차지하는 영향이 엄청나게 큽니다. 겨울에는 야외 데크를 활용하기가 좀 어렵겠지만 봄, 여름, 가을 모두 야외 데크를 이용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 코로나 같은 시대에, 지금 코로나 이 시기에 야외 데크를 깔면은 훨씬 더 유용한 영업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주변 배후 한번 보면요. 뒤쪽으로 아파트도 보이고요. 주택가, 그리고 지금 보이는 곳이 솔샘 시장입니다. 시장까지 배후로 가지고 있으면서
네, 좋은 입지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일 층 전경을 보고 계시고요. 자, 여기는 교회, 대형 교회가 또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경사진 길을 살짝 올라가면요, 바로 이 층으로 연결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층이긴 하지만 야외에서 걸어서 바로 접근되는 이 층이라고 보시는 게 좋겠죠. 여기도 지금 보시면은 뭐 쌀국수 집도 있고요. 헤어샵, 그리고 청소년과, 소아청소년과도 같이 위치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투썸 플레이스가 저 안쪽 자리에 크게 자리를 잡고 있어서 어, 커피숍 괜찮은 게 들어오면 집객 효과도 엄청나게 크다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상가 전체의 시너지가 발행될 수 있는 그런 상가라고 보면 되겠죠. 건물은 총 오 층짜리입니다. 삼 층, 사 층, 오 층에는 병, 의원, 치과, 학원, 독서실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 물론 지하 주차장 공간 이렇게 널찍하게 가지고 있고요. 어, 지하 일 층에 마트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근데 지하 일 층이 아니라 보시면 일 층입니다. 그 바깥에서 바로 연결되는 공간, 마트, 대형마트 자리 잡고 있고요. 학원가도 이렇게 위치하고 있어서 굉장히 좋은 상권이라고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삼 층에서 보면 뒤쪽에 아파트랑 바로 연결되는 길이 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상가 안내 드렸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저희 강동탑 부동산으로 핸드폰으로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강동탑 부동산 이창호 대표였습니다.